안녕하세요. 흰수염고래 스포츠입니다. 어, 드디어 결전의 날이 왔습니다. 토트넘이 복수를 해야 하는 팀, 어, 이 년 동안 원정 경기 가장 비참함을 겪었던 공포의 팀 뉴캐슬을 상대하게 되었습니다. 일요일 저녁 아홉 시 삼십 분, 현지 시간 오후 한 시, 기온이 십육 도로 매우 선선하고 비도 좀 내리는 날씨였습니다. 경기 한 시간 전부터 침, 아, 꼴깍 넘어가는, 어, 개인적으로는, 어, 충격적인 라인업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반더벤이 명단 제외였습니다. 어, 일주일 전 경기에서 부상자 명단에 있었지만, 어, 문제 없을 것이라고 했는데 기자회견에서도 반더벤이 언급이 없었는데 이 중요한 선수가 빠지다니요. 어, 기록적으로는, 어, 반더벤의 중요성은 뭐, 어, 미안, 반반입니다. 부상 이후에 복귀해서 토트넘 후반기 자체가 성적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뭐 없다고 해서 토트넘 끝이다라고, 어, 부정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뉴캐슬을 상대하는 토트넘 라인업은 비카리오 골키퍼, 포로, 드라구신, 로메로, 우도기, 사르, 비수마, 메디슨, 오도베르, 클루셉스키, 손흥민이 선발 출전했습니다. 우선 솔랑키가 없는 상황에서 제가 원했던 뭐, 어, 공격진 라인업이 되었습니다. 존슨이 아닌, 어, 오도베르가 오른쪽에 배치가 되었고 손흥민이 왼쪽 윙어, 어, 클루셉스키가 스트라이커였습니다. 중계진은, 어, 클루셉스키가 오른쪽 윙어라고 예상했고 손흥민이 톱이라고 봤지만, 어, 솔직히 저는 믿지 않았습니다. 이미 프리시즌부터 엔지 감독의 인터뷰까지 클루셉스키가 잘하는 부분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으니까요. 뉴캐슬은 닉 포프 골키퍼, 리브라멘토, 크래프, 댄번, 켈리, 롱스태프, 기마랑이스, 조엘링톤, 고든, 이삭, 반스가 선발 출전했습니다. 오만여 명이 수용되는, 어, 세인트 제임스 파크 공포의 경기장. 어, 솔직히 승리할 수 있다는 자신감보다 제발 이상한 상황만 나오지 말자라는, 어, 마음뿐이었습니다. 분명 전력상은 토트넘이 더 우위이고 토트넘이 이 경기를 이겨야만 상위권 재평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경기 승부수는 중원에서 이기는 것입니다. 분명 지난 시즌 후반기에 메디슨, 비수마, 사르가 다 난조였기 때문에 수비까지 불안함들이, 어, 나왔던 거니까요. 어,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전반 십 분까지는 매우 팽팽했고 이삭이 오른쪽에서 크로스 올린 게, 어, 오히려 골대를 맞으면서 불안했던 상황이 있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실점이 나올까봐, 어, 불안한 거죠. 경기를 보면서 불안했던 부분이 한 가지가 클루셉스키가 느리다는 게 큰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역습을 하게 될 때는, 어, 클루셉스키가 의미 없는 존재이고 아무래도 뭐 거의 뭐, 뭐 십삼 초 대일 것 같은 클루셉스키는 톱으로 박스 안 좁은 공간에서도 뭔가 임팩트를 남길 수 있다이지 역습에서는 최악이니까요. 전반 십 분에 오른쪽 진영에서 토트넘에 좋은 기회가 있었는데 오도베르가 좋은 터치로 단독 찬스를 만들 수 있었는데 클루셉, 어, 선배님이 욕심을 내다가 옵사이드에 걸려서 망쳐버렸습니다.
클루셉! 아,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기다려볼게. 십 분쯤부터 토트넘은 점유율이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도했고 어, 옵사이드였지만 로메로 골도 나오기도 하고 슈팅도 빵빵 나오면서 확실히 지난 시즌 전반기 토트넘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십팔 분에 갑자기 경기가 중단되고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선수 문제가 아니라 대기심이 부상을 당하면서 교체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이런 상황 정말 좋지 않다니까요. 브이아르의 가장 큰 문제가 경기 중단 시간이 길어지면서 선수들의 근육까지 영향을 주는 거잖아요. 어, 토트넘이 주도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완전 흐름을 끊어버렸습니다. 거의 뭐 오 분 정도 경기가 지연되었습니다. 토트넘은 뉴캐슬의 전방 압박에 고전하는 부분도 있었지만 뉴캐슬도 강팀이라고 본다면, 어, 매우 잘 싸웠습니다. 그런데 삼십육 분, 어, 일격을 당해버립니다. 그냥 뭐 이건 인정해야 돼요. 어, 뉴캐슬이 왼쪽 공격에서 크로스를 허용했고 정확히 반스에게 배달이 되면서, 어, 실점을 하고 말았습니다. 아, 뭐 어쩔 수 없죠. 선수들이 김이 쫙 빠졌을 텐데 우선, 어, 이렇게 무너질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맨시티도 입스위치한테 먼저 실점도 했잖아요. 어, 토트넘의 경기 뭐 저는 흥미진진했고 그래도 뭐 기대를 해볼 수 있었습니다. 전반전 토트넘은 점유율 육십오 퍼센트, 슈팅 여덟 개, 코너킥 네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 손흥민 슈팅이 없었다는 거. 아, 징조가 좀 왜 이렇게 이상하죠? 결국 손흥민 슈팅이 경기 결과를 바꾸게 될 것 같은데요. 과연 엔지 감독은 후반에 어떤 변화를 줄까요? 오도베르에 대한 기대감은, 어, 너무 크면 안 됐던 것 같더라고요. 이 정도 선수로는, 어, 토트넘 더 강해질 수는 없는데, 아니 근데 이 슈팅력은 좋은 친구인가요? <laughs> 아 진짜. 어, 후반전 토트넘은 경고도 있던 평점 가장 좋았던 사르를 빼고 존슨을 투입하면서 포메이션을 바꿨습니다. 오도베르를 왼쪽, 어, 존슨이 오른쪽, 손흥민이, 어, 프리형 손톱, 어, 클루셉스키를 미드필더로 내렸습니다. 뭐 그래도, 어, 클루셉스키는 아마도 박스 안에 많이 보일 겁니다. 후반 일 분에, 어, 뒷공간이 뚫리면서, 어, 대형 위기 상황이 있었는데 드라구신이 거의 뭐 두 골급 슈퍼 태클로 막아내면서 팀을 구해내버렸습니다. 이게 토트넘 선수들에게 아마, 어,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습니다. 영 대 일로 밀린, 어, 토트넘은 후반전에 더, 더, 더 압도적으로 경기를 주도합니다. 손흥민에게도 매우 좋은 찬스가 있었는데 전반에 슈팅보다, 어, 크로스에 더 집중해서인지 존슨에게 내주지 않고 슈팅 욕심을 냈는데 하, 막혔습니다. 솔직히 뭐, 뭐 그래도, 어, 슈팅이 좋습니다. 십여 분 동안 슈팅 다섯 개 이상을 때리면서 결국 와, 터졌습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존슨의 슈팅이 골문 앞에서 막힐 뻔했는데 뉴캐슬 댄번 수비수가 그물 안으로 커버를 해버리면서 자책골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아이고 뭐 뭐도 좋다. 우선 뭐 네, 최소한 악몽 같은 경기는 어, 나오지 않을 것처럼 보이죠. 우선 예상했던 한 가지가 있었죠. 뉴캐슬은 삼 일 전에 힘든 경기를 치르고 왔습니다. 그래서 후반전에 선수들의 움직임이 둔해지고 실수들이 나오고 압박에도 당하면서 토트넘이 확실히 압도하고 있었습니다. 토트넘은 계속 기회가 오고 폭격을 하는데 뉴캐슬 골키퍼의 선방까지 아, 칠십칠 분 동안 역전골이 터지지 않았습니다. 칠십칠 분 동안 어, 뉴캐슬 원정에서 슈팅이 스무 개였습니다. 이건 진짜 비겨서도 안 돼요. 또 손흥민이 실망을 할 것입니다. 문제는 손흥민도 슈팅이 한 개뿐이라는 거. 손흥민이 슈팅 한 개하고 팀이 이기길 바라는 게 이상하죠. 아, 그런데 정말 토트넘의 최대 단점, 그 상황이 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압도하고도 뒷공간 패스 한 방에 어, 뚫려버리면서 이삭이 골을 넣어버렸습니다. 아, 이건 마치 진짜 맨시티 대 토트넘 경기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맨시티가 토트넘 원정에서 압도하고도 패배했던 어, 그 시기 있었잖아요. 토트넘이 될 듯 말 듯 어, 안 되니까 진짜 답답하네요. 냉정하게 스무 개 슈팅하고 득점이 없는 거잖아요. 추가 시간 오 분이 나왔지만 어, 임팩트를 주지 못하고 일 대 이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하, 될 듯 말 듯, 하, 진짜 이건 뭐 안 된다는 게 맞는 거죠. 어, 이적 시장도 끝났는데 뭐 솔랑키 온다고 해도 윙어 쪽은 그냥 대실패입니다. 이들은 그냥 골을 넣고 활약을 한다? 뭐 그건 그냥 운이 좋은 거지 뭐 실력이 아닐 것입니다. 냉정하게 뉴캐슬도 백 퍼센트가 아니었습니다. 원정이라는 어려움이 있었지만 뉴캐슬을 이기지 못한 건 최소한 중위권 팀들도 이기는 건 어렵다는 것으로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토트넘은 유로파도 뛰기 때문에 분명 체력적 열세를 안고 붙어야 하거든요. 보세요. 어, 첼시 홈에서 크리스탈 팰리스와 일 대 일로 비겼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 웨스트햄, 브라이튼 이런 팀들 원정에서도 이길 수 있는 팀이어야 상위권이 가능한 건데 정말 불안불안합니다. 드라구신은 어, 매우 잘해줬는데 뭐 반더벤이 있었다고 해도 분명 한 방은 먹었을 것 같습니다. 선수들이 구십 분 내내 집중을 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런데 그 틈이 보이면서 방심해버리면 뭐 이렇게 당하는 겁니다. 정말 딱 이 퍼센트 아쉬움. 하, 어떻게 해결될 방법 없을까요? 아니 좀 안 된다고만 하지 마시고 좀 방법을 좀 찾아주세요. 네. 손흥민 어떻게 하면 슈팅 많이 할 수 있는 겁니까? 아, 진짜 답답하네.